네, 오랜만에 제가 다시 영상을 좀 찍는데요. 실질적으로 제가 처음 머리 한 게, 에, 그 전에 기록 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. 그 추울 때 미리 예약했다가 안 돼가지고, 어, 너무 날짜 길어서 그 다음에, 그러니까 제가 이천십팔 년? 네, 십팔 년도 했죠. 이천십팔 년도에 십팔 년, 십팔 년이니까 이상하네 좀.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일인가요? 십이월 십삼일인가요? 지금 날짜까지도 헷갈립니다. 이제 오래됐어요. <laughs> 오래되긴 오래됐어요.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삼일인가요? 그때, 음, 기록 보면 아실 거예요. 제가 뒤 지나간 거 한번 동영상 보세요. 지금 관심 깊게 또 계속 또 이렇게 관심 가져주는 분도 계시고 고마운데, 에, 그 뒤로 고생 많이 했죠. 어느 분이 댓글 남긴 것 중에 제가 그래도 가장 많이 힘들어하고 아파했다고 그런 내용이 있다고 하는 걸 보고 마음이 좀 짠했습니다만, 솔직히 저는 아프고 힘들었었어요. 그런 수술, 이게 시술이 아니고 분명 수술입니다. 머리를 뽑는 게 아니고 알다시피 캐낸 거 아닙니까? 드릴로. 드릴로 해서 캐내는 거예요. 솔직한 얘기로 드릴로 찍어서 캐내는 거잖아요. 제가 처음에 그 마취란 자체가 싫어서 이 머리 가까운 쪽에, 뇌 가까운 쪽이지 않습니까? 마취한다는 게 좀 싫었어요. 마취 주사도 한두 군데 놓는 게 아니고 여러 군데 붕붕붕붕 마취 주사 놓는다는데 얼마나 불안해요. 왜냐면 치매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치매. 뭐 뇌 잘못돼가지고 그 마취된 그 액체가 뇌로 돼갖고 뭐 뇌 잘못 건드려져 봐요. 어떻게 할 거예요? 그게 겁먹었던 거예요. 그게. 수술해서 죽어버리면 차라리 재수없게 죽었나 보다 할 텐데 그게 아니고 이? 좀 잘못돼가지고 막 이게 정신이 이상하든가 침 흘리고 질질 흘리고 막 이러면 괴롭잖아요. 솔직한 얘기로 제 주위에 아는 지인분도 그런 분이 계시기 때문에 치매 걸리거나 그런 것 때문에 사실 그 마취한다는 주-, 자체 괴로워서. 그래서 저는 뭐라고 처음에 상담할 때 뭐라 그랬냐면, 제가 지금 생각하면 참 터무니없는 얘기입니다. 마취 안 하고 그냥 하면 안 됩니까? 저 그래서 솔직히 콕콕콕 캐낸다 그러길래 이렇게 찍어낸다고 이렇게 뽑는 것처럼 말씀하시길래, 아 그러면 그거 이거 좀 따끔따끔 아프, 주사 맞는 거 제가 잘 참거든요. 주사 더럽게 아파도 주사 잘, 지금 오다 잠깐 집게가, 이 핸드폰 집은 집게가 핸드폰 무거워서 뚝 떨어졌어요 밑으로. 제가 말씀 도중에 끊어졌는데, 이 오십견, 제가 오십견 있지 않습니까? 오십견에 그 치료 방법이 그 뼈와 뼈 사이에 어, 이거 당연히 치료해본 분 아시죠? 뼈와 뼈 사이에 긴 주사 바늘을 찔러 넣습니다. 푹 찔러 거기를 주사를 액체를 뽑는데 그거 아파서 겁나는 사람도 못 가는 사람도 못 간다는 사람도 있더라, 병원에. 그거 겁나서 푹푹 찌르는 것 때문에 그 아파서 무서워한다고는 말이 있어요. 그래서 어쨌든 저는 두 번 갔었어요. 먼저는 다른 병원에 동네 그냥 의원 가정의학과 갔더니만 그냥 뭐 따콩따콩 따콩따콩 아프긴 아파요. 아픈데 따콩따콩 따콩따콩 뭐 여섯 일곱 군데 막 놓더라고, 사방팔방에. 근데 별로 믿음이 안 가더라고, 솔직히. 까놓고 얘기했겠지. 지금 믿음이 별로 안 갔어요. 솔직히 별로 효과도 없어서. 그때뿐이었어요. 잠깐 마취주사 비슷하게 군데군데 마취 주는 것 같아갖고 좀 진통 효과 좀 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다음 이제 아는 분이 소개하길래 실질적으로 뼈 뭐 그쪽으로 관절이나 그쪽으로 하는 분 계셔가지고 그쪽 갔는데 왜 이 얘기를 갑자기 머리, 머리 얘기하다 이 얘기 하냐면 그렇게 아픈 주사 제가 참습니다. 웬만하면 주사로 된 거는. 초음파를 이렇게 어깨를 살펴보면서 화면 보면서 그 긴 주사를 막 푹푹 찔러 넣습니다. 푹푹 찔러 넣는데 그 주사를 놓거든요. 주사를 뽑는데 한 다섯 여섯 군데를 주사를 놔요. 솔직히 아픕니다. 무서워요. 그거 생으로 주사 놓는다는 게 아파요. 솔직히 마취가 아니거든요. 그 있는 주사 그 바늘로 쭉쭉 뼈와 뼈 사이를 골수를 쑤시는지 어쩐지 아파요. 근데 어 아프다 했더니 좀 참으세요. 아프, 아플 겁니다 하면 참으라 처음부터 아프다고 하는데 그런 것처럼 나는 혹시 그런 거 아닐까 싶어 뭣도 모르고 마취 안 하고 하면 안 됩니까 하면서 소리 했거든요. 천만에 마서 그거 안 됩니다. 수술입니다. 그 그거를 캐낼 때 물론 뭐 마취했으니까 여러 군데 마취하니까 제 먼저 사진 보면 아실 거예요. 그만큼 넓은 부분에 뒷면 전면 부분 전면 부분에 막 다 캐낸 거 아실 거예요. 그때 사진 봐봐요. 살벌해요. 징그럽고. 그거 캐내가지고 그거를 막 심는 거 옮겨놨다가 샤알레 같은 데 이렇게 착착착착 비커라나 그 같은 납작한 곳에 약손 같은 곳에 알코올 같은 곳에 묻혀놨다가 이제 심, 심어주는 건데 어느 분이 또 물어보시던데 의사가 심는 거 아니냐고. 의사가 안, 의사가 심지 않았습니다. 분명히 말씀드릴게요. 캐내는 거. 자, 드릴로 캐내는 건 분명히 의사가 캐냈어요. 의사가 캐냈는데 심을 때는 의사는 이제 손 놓고 아마 힘들었겠죠. 캐느라고 천육백여 방 정도를 캐냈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. 지치고. 오전 내내 그분이 캐내면 점심 먹고 이렇게 또 누워있으면 그때부터 이제 막 이마에 간호사분들이 심습니다. 양쪽에 앉아가지고 반반 분담하는 것 같아요. 반반. 이쪽 분이 반을 끝내니까 나가버리는 거예요. 그냥 나는 내 생각에는 나머지 좀 지가 반을 좀 더 했어도 더 좀 채워주면 어디 덧납니까? 나는 빨리 끝나길 바라고 있는데 죽겠구만. 세상에 자기 반 끝났다고 휙 나가버리네. 나머지 사람들 찌찌매고 헤매고 있는 거야. 차라리 같이 일해가지고 손동작, 물론 손길이 겹쳐가지고 좁은데 손길이 겹쳐서 부딪혀갖고 불편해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근데 난 빨리 끝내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. 내 맘같이 안 되더라고요. 그냥 있는 그대로 그 한, 한 사람이 나머지 자기가 부족한 부분 자기가 늦, 늦은 생각에 그냥 다 하는 건데, 분명히 간호사가 양쪽에 앉아서 머리맡에 앉아서 심었어요. 의사는 뽑고요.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완료를 시켰는데 그 뒤로 제가 무지 고생한 거 말씀드렸죠. 여기는 별거 아니에요. 심은 데는. 이거는 솔직히 며칠 지나고 딱쟁이 지고 우수수 쏟아지고 저 그 기록이 나오죠. 우수수 쏟아지고 별거 아닌데 이 뒷머리 캐낸 부분, 거기서 살을 사실은 살을 캐냈잖아요. 뽑아 이렇게 살을 살점을 뜯어낸 거 아니에요. 지금 캐낸 건데 삽으로 뭐 푸듯이 캐낸, 모종삽 푸듯이 캐낸 거 아니에요. 솔직한 얘기로 캐낸 거기가 무지 아팠어요. 아니 물론 뭐 심자마자는 머리도 기대지 마시오. 뭐 베개 박고 못, 못 잠다 해서 이 벽에 기대고서 앉아 있었다고 제가 기록 있죠. 저거 보면 살펴보시면 잠도 못 자고 이, 이불 비스듬해서 벽에 이렇게 기대고서 약간 옆으로 해갖고 그 고생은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 다음부터 계속 그냥 아픈 거예요. 그냥 막 따끔거리고 화끈거리고 쓰라렵고 아프고, 이게 아물기까지가 그 캐낸 살이 아물어서 봉합되기까지가 힘든 모양입니다. 그게 쉽지 않은 모양의 살이. 생살을 그만큼 캐낸 곳에 살을 아물려다 보니까 그 메꿔지는 그 기간이 긴 모양이에요. 그거 저 몇 달 고생했어요 지금. 예, 그게 많이 고생스러웠어요. 솔직한 얘기로. 그 심을 때 고통스럽고 무서웠던 것도 무서웠던 거지만, 그리고 제가 긴장하면 여러 사람도 그런가요? 저만 그런가요? 긴장하면 혈압이 올라가요. 저 원래 혈압이 오히려 긴장하고 무서우면 뚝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혈압이 굉장히 올라가는 거예요. 제가 위내시경 찍으러 수원 갔다가 너무 긴장하는 바람에 백칠십팔, 백팔십까지 혈압이 올라가는 바람에 못 찍고 그냥 내려왔던 그런 참 불편한 일이 있었거든요. 평상시 혈압 없어요, 저. 뭐 잘해봐 백이십, 뭐 팔십, 항상 뭐 백십, 뭐, 뭐 그 정도 머물렀지. 그렇게 혈압 높은 거는 처음이에요, 처음. 내가 이 혈압 얘기를 또 왜 하냐면, 그 머리 심을 때 엄청 제가 긴장해서 두렵고 괴로웠었어요. 엎어져 있을 때 모포에 덮어놓고서 무겁게 덮어놓고 고기만 남겨놓고 동그랗게 남겨놓고 다 덮었는데 묵직하게 덮었는데 송장처럼 이게 옛날 짱가 날아가듯이 이렇게 쭉 어깨를 딱 붙이고 일자로다가 딱 엎어져 있는데 눌린 상태에서 그걸 하는데 그때 많이 두려워서 심장이 막 엄청나게 세게 뛰고 막 진땀 나고 많이 힘들었었어요. 그러면 그 순간에도 물, 엄청나게 많은 그 혈압이 올라갔을 텐데 어떻게 그대로 실행했는지. 물론 의사 선생님께서 하기 전에 분명히 진정제 두 알을 먹으시오. 저 분명 권해 저한테. 제가 거절했지만 그 정신이 좀 약간 좀 안 좋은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전에 말씀드렸지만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드시는 약 같아서 왠지 이상하고 괜히 왜 멀쩡한 사람 진정제 먹으라거나 이상해서 안 먹었거든요. 두 알을. 그걸 먹었어야 되는데 그나마 이상하게 싶어서 안 먹었었어요. 왜 생약을 먹이나 마취하면서 한다면서 왜 그러나 했더니 솔직히 마음 진정시키기가 많이 어려웠었어요. 그게 맞는 말이에요. 하는 게 솔직히 먹으라는 거 두 알 먹는 게 차라리 나을 뻔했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 혈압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그때 뭐 혈압이 백팔십, 이백까지 올라갔지 않았나 내 느낌에는. 왜냐면 단순하게 수원 가서 위내시경 하려는데 혈압이 긴장했다 그래서 괜히 백팔십까지 올라가는 거 봐서는 그거 엎어져서 그 두려웠던 엄청 두려웠거든요. 그때는 더 지금 위내시경보다. 그렇게 생각하면은 혈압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을 텐데 왜 그대로 진행했을까도 저 사실 지금 궁금해요. 별탈 없이 마무리했기에 천만 다행인데 왜 그러냐면 위내시경 갔을 때 그 의사 선생 하신 말씀이 이렇게 혈압이 높으면 위내시경 촬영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왜 그럽니까? 물어보니까 뇌경색? 뇌출혈이 있을 수 있대요. 혈압이 높다 보면 뇌출혈이 있을 그 위험을 감수하면서 위내시경 할 수는 없습니다. 이러고 저를 돌려보냈거든요. 그런 거 생각하면 어, 머리를 캐내면서 그거 작업, 그거 머리 이식할 때, 머리, 머리 수, 그 할 때, 모, 모낭 이식할 때 그때도 굉장히 위험하지 않았나 지금 생각해보면 그걸 그대로 왜 진행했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. 별일 없이 완성시킨 건 천만 다행인데요. 이 얘기가 길어진 거는 나름대로 그런저런 사연이 있어서 이제 긴 얘기 올렸는데요. 솔직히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저 아는 동료 직장의 지인이 했어요. 뭐 미리 서울에서 하고 왔는데 별거 아니었거든요. 내가 볼 때는 머리도 횡간이 뭐 듬성듬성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아, 영 마음이 안 내켰었어요. 그래도 대머리보단 낫겠다 싶어서 마음은 저도 들었는, 마음은 하고 싶은 마음 들었지만 그 사람 상태를 봐서는 그렇게 썩 마음이 좀 안 갔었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이제 큰 맘 먹고, 왜냐면 제가 늦게 결혼하는 바람에 이제 이제 딸이 이제 아홉 살, 이제 열 살 됐네. 이제 삼 학년, 작년만 해도 아홉, 재작년만 해도 여덟 살, 여덟 살. 여섯 살 딸내미 데리고 나가면 주위 사람들이 첫사람 보면은 어? 할아버지 모시고 나왔네요? 할아버지세요? 아, 늘 할아버지 취급하니까 기분이 얼마나 한마디 더러운지. 내가 무슨 할아버지냐고요. 그게 괴로웠었어요. 그게 솔직한 얘기로 그게. 예, 할아버지가 뭐 할아버지가 어르신, 아이 어르신 꾸벅꾸벅 어르신 할아버지. 염색도 좀 더 자주 하고 이 양쪽 머리가 하얗게 갖고 이상해서 불편해서 염색도 하잖아. 그게 괴로워서 큰 맘 먹고 한 건데 알죠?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이벤트 기간이라고. 일반 평상시 아닙니다. 분명 이벤트 기간입니다. 이벤트 기간이라고 싸게 했었어요. 세일해서 현찰로 그것도 해가지고 현찰 사백삼십인 거 얼마 달라는 거 현찰로서 내가 사백까지 해주고 그때 얘기했던 것 같아요. 서로 합의 보고 사백인가 한 것 같은데 천육백 문화였고 서로 삼천 삼천이 얼마인가요? 모낭으로 따지면 천육백인가 얼마 돼가지고 합쳐서 한 모낭에 뭐 두 개씩 된 거 심었다 하니까 머리숱이 더 그거보다 두 배가 되겠죠. 어쨌든 처음에는 반신반의하고 안 나면 어떡하나 별, 참 별의별 고민이 많았어요. 저도 솔직한 얘기로 생돈 돈만 날리는 거 아닌가, 그나마도 몇백만 원 돈만 날리고 헛고생하는 거 아닌가 괜히 이런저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, 솔직히. 왜냐면 주위에서 빠진다는 분도 가끔 유튜브 살펴보니까 뭐 헛고생했네, 뭐 당했네, 뭐 이런 말도 있어서 저는 근데 그렇게 힘들게 했기 때문에 저는 뭘 더 챙겼냐면 수술 이후에 챙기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옆으로 뉘어자지 마라, 이거 다 손대지 마라, 뭐 하는 거 그거 다 지켰어요. 저는 꼼짝못해 막 말씀드렸죠. 잠도 안 자고 이 벽에 그냥 기대고 있었어요. 그냥 밤새도록 괴로워도 꾸벅꾸벅 졸아도 하루 이틀간은 벽에 기대고 있었어요. 왜? 뽑힐까봐. 아, 그 큰 돈 주고 솔직한 얘기로 무섭게 했는데 공포스럽게 심었는데 뽑혀봐요. 그거 뭐 할 거예요? 그게 싫어서 나름대로는 진짜 엄청 챙겼어요. 머리 부드럽게 잘 챙겨라 뭐해라 엄청 챙겨서 지금 이날 이때까지 왔는데, 그 아는 지인 동료가 했다는 거는 그분은 한 번 더 했어요. 더 했어요. 한 번 더 추가로. 그러니까 처음에 서울에서 했다가 내가 한 그 모담에서 했던 것 같아요. 대전 모담 의원인가 거기 가가지고 나머지 앞부분 저 땡겨갖고 더 심는 거로. 그분은 지금 완벽합니다. 그 사람은 직장도 완벽. 누가 봐도 뭐 그 사람 대머리 했네 뭐 했냐면 오히려 대머리라면 또 안 믿었을 거예요. 그 사람 보면 쌈박해 지금 같은 경우 저보다 물론 더 완벽하다는 얘기죠. 저 이 정도만 돼도 솔직히 감지덕지에 이제 더 막 빠지지 않으면, 근데 이 앞머리가 빠지는 것 같진 않아요. 제가 머리 감을 때 조금 가느다란 머리 같은 건 좀 빠지는 건 뭐 대야에 조금씩 나오는데 머리 감을 때 보면 이 앞머리 시커먼 머리 빠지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다행히. 그건 천만 다행인 거죠. 그러니까 이게 많이 유지가 잘 되나 봐요. 그 의사분 말 맞다나 이 가장 안 빠지는, 평생 동안 안 빠지는 머리를 옮겨 심었다 하니까 나름대로는 뭐 생각 있으니까 다 알아서, 알아서 했겠죠. 그러니까 괜찮아요, 머리가. 그래서 이 정도만 돼도 어디 가도 뭐 대머리였네 뭐였네 그거 말은 안 들을 거 아니에요. 그잖아요. 그죠? 누가 봐도 그렇잖아요. 누가 이 머리 보고 대머리였네, 머리수 머리수 적다는 건 느낌 들죠 금방. 누가 보더라도 횡하니까 머리수 좀 적네 이런 소리 들어도 대머리까지는 설마 아니 대머리였었네 뭐 했었네 이런 말을 안 할 거 아니에요. 그, 그래서 저는 이 정도면 성공했다. 차후에 한 번 더 하고 싶다 이런 말, 이런 생각 없어요. 너무 괴롭고 놀랬고 또 이 나이면 오십 대 중반도 접어드는데 이 나이면 그냥 그냥 버틸만 해요. 그냥 염색이나 잘하고 관리만 잘하면 더 이상 뭐 안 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이 정도로 마감하려고요. 제 관심 가져서 좋고요. 너무 이렇게 또 나름대로 또 뒤에 댓글 남겨주시면 굉장히 가, 감사하고요. 계속 관심이 있으시다는 건데 여러분들 하고 싶으면 이런 거 참고 삼아 잘 하시고요. 힘드시지만 하고 나서 수술하고 집에 와서 관리 좀 열심히 잘 하세요. 저처럼 생각 굉장히 잘 하셔서 좀 어렵고 힘들지만 기대거나 잠자고 갖고 문제 일으키지 마시고 그릉그릉 거 창에 조심하시고요. 따갑거나 가려워도. 이렇게 관심 가져주면 고맙고 오늘 요만큼 할게. 제가는 또 저거 한참 요즘에 펭수가 유행이길래 뭐 제가 펭수 인형 만들기는 못하고, 음, 제가 캐드캠, 캐드 그리는 걸 한번 요번에 펭수를 그려서 올려볼까 싶어서 한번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하여튼 관심 가져서 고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제 나름대로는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 성공이라는 거, 머리 잘 심어졌다는 것만 알고 다음 기회에 또 여러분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